연구와 보존을 위한 숲이 모두를 위한 정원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신라 화랑의 훈련장에서 경주 시민의 사랑방으로 완전히 탈바꿈한 곳도 있죠. 자, 오늘은 도시 중심부에서 찾은 녹색 공간 두 곳을 찾아가 봅니다. 경북 천년숲 정원과 황성공원. 축구장 46개 크기와 맞먹는 광활한 부지. 400여 종에 이르는 방대한 식물들이 자라는 이곳. 바로 경주 천년숲 정원입니다. 경주에 이렇게 넓은 정원이 있는 줄 몰랐어요.
이곳은 본래 경상북도 산림환경연구원의 핵심 연구 공간이었는데요. 오랜 시간 연구하고 보존해온 우수한 산림자원을 모두와 공유하기 위해 연구원 부지를 정원으로 조성하고 2023년 4월에 도민을 위한 휴식처로 개방했습니다.
경상북도 제1호 지방정원이라는데요. 연구하던 곳이라 하기엔 너무 예쁜데 특별한 비결이 있나요?
이곳이 묘목을 키우던 양묘지이기도 했거든요. 오랫동안 심고 가꾸어왔던 나무들이 울창하게 자라서 숲을 이루고 있고요. 여기는 숲과 꽃이 같이 있는 숲정원으로 사계절 관람이 가능하고요. 가까운 곳에 신라의 유적지가 근접해 있어서 접근성이 좋은 게 다른 지방정원과의 차이점이고 경북 천년숲 정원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래된 나무만 많으냐? 그건 또 아니고요. 정원별로 총 13개의 테마를 담고 있다는데요. 어떤 테마일지는 잠시 뒤에 살펴볼게요. 이번에 찾은 곳은 황성공원입니다. 사람들이 몰려드는 유명 관광지는 아니지만 도심에서 멀리 떠나지 않아도 자연의 고요함을 느끼며 걸을 수 있어 경주 시민이 아끼는 산책 명소라는데요.
황성공원은 1967년도에 공원으로 지정됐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가 상당히 소나무와 참나무가 울창하게 자라고 있는데 삼릉 못지않는 아주 힐링 공간으로서 시민들이 많이 활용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소나무 한 종류만이 아니라 느티나무며 상수리나무, 떡갈나무, 이팝나무까지 다양한 수종이 뒤섞여 있어 계절마다 다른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황성공원의 여름이면 7월 말에서 8월 말까지 보랏빛을 띠는 명문등이 아주 아름답게 핍니다. 그래서 전국의 사진가들이 많이 찾아오는 곳이기도 하죠.
황성공원에서 볼 건 식물만이 아닌데요. 인디언 추장 새 후투티를 비롯해 오색 딱따구리, 원앙의 솔부엉이까지 다양한 철새가 이곳을 찾아온다고 하네요. 다시 찾은 경북 천년숲 정원입니다. 아까 13개의 테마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서도 꼭 둘러봐야 하는 정원 3곳을 소개합니다.
가장 먼저 추천드릴 곳은 거울숲 정원입니다. 경북 천년숲 정원의 상징과도 같은 공간인데요. 수로를 따라서 두 개의 외나무 다리가 있고요. 외나무 다리 양옆으로 숲의 그림자가 물에 반영이 되어서 거울처럼 보인다고 해서 거울숲 정원입니다.
이 외나무 다리가 바로 포토스팟인데요. 나무들이 물 위에 거울처럼 비치며 이국적인 풍경을 연출하기에 웨딩 사진도 많이 찍으러 오신대요.
두 번째로 추천드릴 곳은 서라벌 정원입니다. 신라의 역사와 경주의 지형을 조경에 섬세하게 녹여낸 공간으로 천연의 미소원, 왕의 정원, 암석원, 그리고 바닥 분수 같은 볼거리가 다양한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 긴 연못 주위로 수양버들이 나부끼는 버들못 정원도 놓치지 마세요. 바람을 느끼며 멍하니 시간을 보내기에 이만한 곳이 또 없다네요. 다채로운 테마의 볼거리도 이리 많으니 하루만 둘러보긴 너무 아쉬울 것 같지 않나요? 다시 돌아온 황성공원입니다. 공원에 자연 말고 볼 게 또 뭐가 있냐고요? No, no! 이곳은 자연과 함께 경주의 역사와 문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황성공원은 신라시대 때 사냥터로 활용했다고 삼국사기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호림정이라는 국궁장이 있어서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국궁을 즐기기도 하고 또 백일장이라든가 신앙송, 어린이 유아 숲체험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 공원 곳곳에는 경주와 관련된 다양한 기념비와 동상이 세워져 있는데요. 이곳이 단순한 산책 공간이 아니라 경주의 역사적 정서가 녹아든 장소라는 무게감을 더해주는 것 같네요.
경주시는 황성공원의 역사적 가치를 보존하면서 도서관 문화공간을 조성하여 역사와 미래가 공존하는 그런 공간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자연과 문화, 예술이 함께 숨쉬는 시민의 광장으로 발전해가는 황성공원. 앞으로의 모습이 정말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경주의 공원 두 곳을 살펴봤는데요. 이번 시간 여러분께 던지는 미션입니다. 다채로운 이야기가 담긴 정원을 거닐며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보면 어떨까요? 아니면 몸도 마음도 가볍게 그냥 커피 한 잔 들고 나무 그늘을 따라 여유를 즐겨보는 것도 좋겠죠? 도시 중심부에서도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곳. 지금까지 경주 대 경주였습니다.